Lái
Đun đun được thôi.
Này em lên
이천이십,
Phải nó nó đi để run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월요일, 오늘 안양 신부가 한국 가는 날입니다.
chạy giỏi thì được.
Không ăn gì.
그동안 한국어 공부에 무더운 날씨에 공부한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Nhưng mà bây giờ có tiền mua cái đi chạy đi chơi ấy, đi làm lấy tiền thì gọi là được nhiều thì được, ít thì ít, tức là mình không
지금 한강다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 부모님과 여러 친척의 배웅 속에 아, 한강다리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그 안양 신부는 아, 신랑하고 공직에 근무하고 있으며 신랑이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먹고 아주 근면 성실한 청년이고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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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n trọng. Chứ bây giờ em đi mua cái xe trả góp, xong rồi em lại xin xong bằng cái xe lại
Ba
공직에 <clears throat> 오랫동안 근무한 관계로 상당히 근면성실한 신부입니다.
là chuyện như này. Nếu muốn đi chạy taxi thì xin vào hãng chạy đi,
지금 한강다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chạy một năm hay nửa năm đi cho nó giỏi đi.
어, 우리 갑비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우리 안양 신부 갑비 도착해. 가방이 두 개네요. 가방이 두 개. 예. 갑비 도착. 매, 매, 매.
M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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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ẹ.
매.
Bỏ vào trang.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Đi nắn vậy?
응, 응.
Lại không? Lại không?
어머니 극기 숙지 아니면서 한국 가서 우리 안양 신부님, 어, 갑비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방 순서에 의해 가지고, 어, 엄마도 도착하고 삼촌도 오시고 여러 가지 왔습니다. 우리 그, 저, 안양 그 신랑은 공직에 근무하고, 어, 콩고도 콩구왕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우고 상당히 건실합니다. 좀 콩고도 콩구왕, 어, 어, 그리고 안양에 그 마이, 마이 인천 사오저, 인천 사오저, 인천 여섯 시에 도착합니다. 어, 갑비, 뭐해야죠? 갑비, 인천 사오저, 어, 본띠행, 본띠행, 본띠행. 어, 비행시간은 네 시간입니다. 어, 우리 신부님은, 어, 응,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신부님은, 응? 상당히 그 착하고 예쁘고 그렇습니다. 어, 한국, 한국 가서 아주 행복하게 잘 살 겁니다. 어.
Ở đằng kia có ghế chờ kìa.
Mẹ bao nhiêu tuổi?
Mẹ bao nhiêu tuổi?
Mẹ, mẹ bao nhiêu tuổi?
Hai.
Mẹ bao nhiêu tuổi?
Bốn hai tuổi.
Bốn hai tuổi.
Bốn hai.
Kìa, kìa. 왜?
Mẹ.
봄에 한국 가, 봄에 한국.
Bố mẹ đi ăn cốc.
어. 봄에 한국 리람조이. 어. 아, 인천. 어, 신태식, 리베냐, 못띵. 스빗 못띵, 못띵. 어, 오토 못띵. 인천에서 안양까지 한 시간, 자동차로 한 시간 걸립니다. 어, 우리 신부님은 아주 얼굴이 밝아가지고 아마 한국에서 행복하게 잘 살 걸로 생각합니다. 음. 음.
Bao nhiêu à? Mấy nó uống cà phê.
매, 매, 카페.
Say xe.
Ủa à?
보.
Bố bố.
아, 보, 보. 맛 영양. <laughs> 보, 꽤, 꽤. 보, 보, 꽤. 어, 보, 한국. 봄에 한국, 봄에 한국. 봄에 한국 리람조이. 어? 보. 보이.
À, nói có nhỏ đâu mà.
어, 보, 한국 리람조, 리람.
Bố đi.
보, 한국 리람.
Đi làm.
음.
Đi nào. À.
봄에 한국 리람조.
Bố mẹ về thăm được nhưng mà
Nói bình tĩnh mình nói hay tiếng
우리 신부님 아주 착해가지고 한국에서 잘 살 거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không gọi nước gì uống chưa? Nước à?
응.
có đang người ta đang làm.
보, bao nhiêu tuổi?
Bốn năm.
본남? 어, 그래, 어. 한국? 응?
Nghiện chứ.
한국.
Hôm nào đi? Qua ra rồi đi.
어, 꼰, 꼰, 꼰짜오, 꼰, 꼰조, 꼰조, 홍구원, 홍구뚝, 신태식, 홍구뚝, 홍구원.
Chồng nó
응, 응.
À, chồng là không
응, 홍구뚝, 홍구원. <laughs> 네. 응?
ừ.
매, 매, 콩, 콩카?
Mẹ không khóc.
응. 너, 그, 콘, 콘, 한국.
Nhiều buổi mấy chú.